반갑습니다. 콱뉴스입니다. 2025년 가을에 아시아에서 두 개의 큰 외교 행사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중국의 건승절이고 두 번째가 이제 한국에서 열리는 APEC 정상회담입니다. 이게 이제 뭐 시진핑, 트럼프부터 김정은까지 뭐 이게 이 사람들의 그 어떤 무대에 참석을 하는지 마는지 뭐 이런 것들을 비롯해서 하여튼 굉장히 지금 그 세계 질서의 어떤 교차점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흥미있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건승절 행사는요, 9월 3일 날 베이징에서 열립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참가국은 약 26개국 정도 되는 것 같고요. 특징은 이제 러시아, 북한 등 이제 반서방 국가가 이제 대거 참석합니다. 그래서 서유럽 일부 소규모 국가도 참석을 하는데 슬로바키아나 세르비아 같은 나라가 참석한다고 합니다. 성격은 반서방 연대를 하고 있고 아마 이제 그 상징적인 연대를 이렇게 하는 것을 무대에서 보여주는 그런 행사의 성격으로 봐야 되겠습니다. 같이 도열해서 봄으로써 아마 연대감을 형성하려는 그런 목적 외에 글쎄요, 뭐 회담 같은 것들이 일어날지는 좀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주요 참석 인물을 보면요, 일단 시진핑이야 뭐 국가 주석이니까 그렇고, 푸틴 러시아 대통령, 김정은 이제 북한 김정은까지 이렇게 나란히 무대에 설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여러 군데서 예상을 하는데요. 그러면 세 나라가 그 한꺼번에 한번 합동으로 회담을 할 거냐? 그거는 안 될 것 같다는 게 아마 정설입니다. 핑 입장에서 지금 러시아하고 중국하고 관계 정도에 북한을 3자회담으로 끼워넣기는 체급이 다르다고 생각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렵다고 보는 거고, 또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원래는 이제 이재명 대통령 참석 여부를 검토하다가 이제 안 하는 걸로 하면서 대신해서 이제 국회의장 우원식 국회의장이 참석하기로 했는데 한국 대표로 가긴 합니다만 김정은과 개별 만남 가능성은 거의 없다는 것도 또 정설입니다. 일단 김정은 입장에서는 주석도 아니고 모르겠습니다. 뭐 가볍게 무대에서 악수 정도 할 수는 있겠지만 별도의 회담은 만들어지지 않을 거라는 게 거의 정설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남북 대화는 그 앞으로 전망이 어떠냐? 지금 이제 북한의 태도를 보면요. 지금 북한은 우리나라를 이제 전에는 남조선이라고 했는데 이제 대한민국이라고 부르면서 아예 이제 다른 나라로 이렇게 칭하고 있고, 지금 이제 휴전선 같은 부분에도 차단 막까지 치고 있는 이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입장은 거의 대화를 거부하고 있고, 김여정은 여전히 독설을 내뿜고 있습니다. 뭐 이재명 대통령의 뭐 이름까지 거론하면서 굉장히 입에 담지도 못할 얘기들을 하고 있고, 또 남한은 외교 파트너가 아니라고 이미 공언을 했습니다. 이 친구들이 내거는 조건은 뭐냐면 미국이 북한을 핵 보유국으로 인정하고 이제 미국하고도 대화가 가능하다는 거고, 그렇게 대화가 가능하다 하더라도 한국은 뒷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그 태도가 쉽게 바뀔 것 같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향후 전망을 보면 단기는 대화가 재개하기는 상당히 어려울 걸로 보입니다. 물론 이제 국제 정세가 변동되고 또 하면 뭐 또 다른 변수가 나올 수 있겠죠. 뭐 그러나 지금 현재는 굉장히 우리 측에서는 뭐 북한하고 굉장히 제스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 그쪽에서는 거의 화답할 확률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전해들은 바에 의하면 북한이 이제 핵을 한 30발 정도 갖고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향후 5년 안에는 아마 100 미사일 100기 정도, 핵 무기를 100개 정도 이렇게 보유하게 될 거란 전망도 있던데, 북한 입장에서는 뭐 죽기 살기로 핵을 만드는 거죠. 그 사람들이 살 길은 그거밖에 없다고 하는 거고. 그런데 제가 의문스러운 건 그렇게 국민들이 경제적으로 먹고 사는데도 지금도 해결을 못해서 그렇게 어렵고 한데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국민들이 그 저항을 하지 못하고 나이도 어린 김정은에게 이렇게 끌려다니고 있는 건지 참 답답하긴 합니다. 또 열차를 타고 간다 그래요. 그 비행기를 베이징을 가는데 비행기를 못 탄다고 합니다. 겁이 나서. 그것도 왜 그러냐 그랬더니 북한이 갖고 있는 그 이제 우리로 따지면 1호기죠. 대통령 전용기라고 하는데 이제 그 김정일 전용기가 97년도에 러시아에서 기증받은 건데 상당히 불안한가 봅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그 하노이 회담 때도 중국에서 빌려준 비행기를 타고 김정은이 이동을 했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이번에도 거의 막 1박 2일에 걸쳐서 기차를 타고 베이징까지 지금 도착했다고 하네요. 그 와중에 중간에 또 쉬는 데서 담배 피면 담배꽁초 누출될까봐 걱정하고, 하물며 화장실도 혼자만 쓰고 그 화장실 본 그 분비물까지 다 나중에 수거해 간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김정은의 그 DNA가 노출되는 게 겁이 나서 그런다고 하네요. 웃지 못할 일입니다. 어쨌든 이번 회담에서 남북대화의 전망은 거의 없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APEC 경주 정상회담 보겠습니다. 이거 이제 10월 31일에서 11월 2일까지 양일간 이제 개최되고요. 초청국은 21개국 전 회원국을 초청했는데 지금까지 이제 그 참석한다고 통보받은 나라는 20개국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APEC에는 과연 어떤 인물이 올까요? 지금 이제 시진핑은 이제 해외 언론에서도 점찍었는데 90% 정도 참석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자, 트럼프 반반입니다. 50% 예상하고 있어요. 그런데 트럼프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하도 특이한 사람이 되어서 갑자기 온다고 할지 또 안 온다고 할지 알 수가 없는 그런 인물입니다. 트럼프가 온다면 시진핑하고 이제 회담을 한번 하기 위해서 올 텐데 어차피 이 회담에 김정은이가 올 확률은 거의 없거든요. 우리는 초청도 하지 않았고요. 초청을 하지 않았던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쪽에서 김정은이가 이 APEC 회담에 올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 얻을 게 없고, 김정은이가 지금 이제 건승절에 갈 때는 회담을 하기 위해서 가는 게 아니고 이제 그 건승절 행사에 참석하는 무대에 서기 위해서 가는 건데, 지금 김정은이 지금까지 1대1로 이렇게 국가하고도 회담을 잘 한 적이 러시아, 중국 말고 없는데, 물론 이제 트럼프하고 한번 했죠. 이렇게 여러 나라의 그 국가 원수들하고 다자간 회담을 할 정도로 그렇게 성숙돼 있지 않다고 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김정은이 안 오고 만약에 트럼프까지 안 오면 약간 좀 시진핑 세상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 두 행사를 비교해 보면요. 중국 건승절은 성격은 이제 군사 퍼레이드하고 반서방 연대를 과시하는 거고, 경주 APEC 정상회의는 경제협력 중심입니다. 그리고 다자 정상회의를 하려는 것이고요. 참가는 이제 중국 건승절은 26개국이고 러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경주 APEC에는 21개 이제 아시아 태평양 지역 회원국이 이제 참석하게 돼 있는데 20개국이 참석하기로 했고요. 주요 이슈를 보면 중국 건승절은 시진핑, 푸틴, 뭐 김정은 이렇게 나란히 서서 뭐 그 건승절을 지켜보는 게 아마 그 하이라이트가 될 것 같고, 실질적인 뭐 외교 회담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상당히 어려울 걸로 보입니다. APEC의 이제 주요 이슈는 시진핑하고 이제 트럼프가 회동할 가능성입니다. 또 경제, 무역 논의. 사실 지금 이제 미중 간의 그 어떤 경제 전쟁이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기싸움도 뭐 만만치 않고 삽화 싸움도 대단합니다만, 이 두 사람이 만날 가능성에 대해서 굉장히 주요 이슈화 되고 있습니다만 확률은 글쎄요, 5대 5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반도 입장에서 중국 건승절은 어떤 의미를 갖냐면요. 김정은이 이제 존재감이 부각되겠죠. 건승절에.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이제 그 국회의장이 참석하는데 김정은이 참석을 해서 이제 국가 주석이기 때문에 앞에 있을 것이란 말이죠. 국회의장은 아무래도 뒷줄에 있을 것이고, 뭐 이런 것들이 좀 이렇게 별로 썩 쳐다보기가 기분이 좋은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만, 사실 이재명 대통령도 약간 무리수를 둬서 한번 갈 걸 그러지 않았나 이런 아쉬움도 살짝 듭니다. 어쨌든 경주 APEC에는 말씀드린 대로 김정은은 불참할 확률이 높고요. 남북 대화가 이걸로 해서 뭐 연결될 가능성은 뭐 굉장히 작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종합적으로 이제 비교해서 전망해 보면요. 중국 건승절은 반서방 연대를 과시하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을 것이고요. 실질적인 어떤 정책을 만들어내는 것은 제한적일 거다. 그렇지만 경주 APEC 정상회담은 경제협력을 하는 데이기 때문에 이런 논의가 많이 될 것이고, 또 미중 외교 무대가 한번 어떻게 펼쳐질지 지켜보는 것도 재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단 김정은이 불참하기 때문에 남북관계에 대한 어떤 영향력은 미비할 걸로 보입니다. 결국은 이제 이 두 무대는 성격이 굉장히 다르다고 볼 수 있겠죠. 어쨌든 뭐 비슷한 시기에 아시아에서 그 어떤 세계 주요 인물들이 만나는 외교 이벤트가 있다는 건 재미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쨌든 뭐 이런 회담들이 안보나 우리 경제에 어떤 영향을 줄지는 뭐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여러분들 뭐 건승절하고 APEC 회담이 어느 쪽이 더 큰 세계적인 파급력을 가질 거라고 보시나요? 댓글 남겨주시고 의견도 남겨주시면 서로 소통하는 시간 갖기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